안녕하세요. 할리퀸 프로젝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설은 제시카 앤더슨 작가의 신작 너의 모든 비밀에 반하다입니다. 이 멋진 커플에게 어떤 비밀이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챕터 1. 운명적인 만남. 어느 왕국의 귀족 영애 아멜리아는 한 파티에서 장교 벤자민에게 첫눈에 끌리게 됩니다. 벤자민의 카리스마와 미스터리한 분위기에 호기심을 느낀 아멜리아는 그의 춤 신청을 받아들여 함께 춤을 추게 되는데요. 둘 사이에는 순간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흐릅니다. 챕터 2. 비밀의 교류. 아멜리아와 벤자민은 파티 후로도 서로를 잊지 못하고 몰래 만남을 지속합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끌리지만 벤자민이 숨기고 있는 비밀 때문에 둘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합니다. 아멜리아는 신비로운 벤자민의 과거가 궁금해하지만 그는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챕터 3. 위험한 게임. 벤자민의 진짜 임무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며 아멜리아는 그가 누구인지, 왜 여기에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벤자민을 향한 감정을 부정할 수 없어요. 챕터 4. 배신의 순간. 아멜리아는 우연히 벤자민의 진짜 신분을 알게 됩니다. 그는 적국의 스파이로 아멜리아의 나라에서 장교로 활동하며 첩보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배신감과 충격을 느낍니다. 벤자민은 아멜리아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려 하지만 그녀는 그를 멀리해요. 챕터 5. 잃어버린 신뢰. 벤자민은 아멜리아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그는 자신의 임무보다 아멜리아를 선택함으로써 그녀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려 하지요. 아멜리아는 그의 진심을 받아들일지 고민하게 됩니다. 챕터 6. 함께하는 도전. 그의 진심을 믿기로 한 아멜리아는 벤자민과 함께 적국의 음모를 막기 위한 위험한 스파이 작전에 참여합니다. 그들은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작전 장소로 향해요. 챕터 7. 위기의 순간. 작전이 위기에 처하고 아멜리아와 벤자민은 적에게 붙잡힙니다. 그들은 잡혀있는 와중에도 서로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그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되지요. 챕터 8. 새로운 시작. 두 사람의 활약으로 적국의 음모가 밝혀지고 왕국은 다시 안전한 상태로 돌아갑니다. 아멜리아와 벤자민은 함께 새로운 곳으로 가 새로운 삶을 시작해요. 모든 시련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들의 관계. 이제 그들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미래를 함께 걸어가기로 약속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너의 모든 비밀에 반하다. 정말 두근거리는 내용이지 않나요? 그럼 다음번에 또 재밌는 할리퀸 소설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